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판타지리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너무 재밌는 경기가 있어서 사 쿼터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데빈 부커가 케일럽 마틴과 one-on-one을 펼치죠. 왼쪽 one dribble 점퍼 성공했습니다. 구십삼 대 팔십육 상황. 자, 맥스 스트러스가 top에서 쓰리 포인트 성공시키면서 추격을 시작하는 마이애미 히트입니다. 넉 점 차이. 자, 데빈 부커의 저 one dribble, two dribble 점퍼는 막기가 힘들어요. 뱀 아데바요가 상대를 하는데요. 바로 케일럽 마틴이 더블 팀 오자 그 틈을 놓치지 않았고요. 자, 데이, 데미안 리죠. 데미안 리의 코너 삼 점. 이번에도 데미안 리가 던져봤는데 들어가지 않은 것을 토리 크레이기 오펜스 리바운드 귀중한 득점을 어, 성공하면서 십삼 점 차에서 어, 카일 라우리가 반칙을 유도했지만 어, 콜은 불리지 않았고요. 열한 점 차입니다. 아데바요의 속공 상황, 토리 크레이기의 반칙을 유도하면서 and one 상황 이끌어냈습니다. 자, 추격을 시작하는 뱀 아데바요 오늘 무려 삼십 득점에 십 리바운드였고요. 어, 맥스 스트러스의 돌파가 성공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 분 남겨놓고 육 점 차까지 왔어요. 버틀러가 아데바요에게 이것이 이것이 수비자 반칙 and one이 불렸, 불렸습니다. 자, 한 점 차까지 왔고요. 토리 크레이기 떴고 putback 득점이 성공을 하면서 어, 급한 불을 끄는 피닉스 선즈입니다. 석점 차. 자, 어, 미칼 브리지스가 스스로 공을 놓쳤고요. 아데바요가 속공 상황에서 오른쪽에 있는 스트러스에게 줬고 아데바요에게 리턴 패스 two-hand 덩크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어, 마이애미가 홈에서 기세를 올리고 있습니다. 사 점 차까지 왔고요. 케일럽 마틴이 버틀러죠. 클러치에는 마이애미 버틀러가 있습니다. 버틀러가 코너로 케일럽 마틴이 쓰리 포인트! 자, 이 분 남겨놓고 한 점 차까지 추격을 합니다. 자, 어느새 역전을 한 마이애미 히트고요. 카메론 페인, 에이튼이 조금 먼 지역에서 받았는데요. 페인이 부커에게, 부커가 catch and shot, 아, 들어갔습니다. 반칙은 불리지 않았지만 다시 역전했고요. 페인이 왼쪽 floater로 역전을 성공시켰고요. 사십육 초가 남은 상황입니다. 자, 작전 타임을 불렀고요. 어, 마이애미가 득점을 성공했는데 여기서 클러치, 어, 블럭을 버틀러가 했고, 여기서 지금 타임이 남았는데 타임을 부르지 않고 저 무리한 슛을 쐈던 아, 데빈 부커의 모습이었습니다. 버틀러가 오늘 십육 득점에 십삼 리바운드를 기록했고 수비에서도 마지막 부커를 막아내면서 어, 결정적인 공헌을 했던 모습이었습니다. 자, 다음 경기 만나보시죠. 오클라호마 시티와 보스턴 셀틱스의 경기입니다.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의 기세가 엄청납니다. 올 시즌에 별로 아프지 않은 모습이에요. 자, 포쿠샵스키의 블락에 이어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속공에서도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왼손 레이업 마무리. 자, 이번에는 왼쪽 오른쪽. 자, 아주 참 여유 있는 모습이에요. 샤이는 오늘도 삼십칠 득점에 여덟 개 어시스트였습니다. 이번엔 제일런 브라운이 속공에서 제이슨 테이텀에게, 테이텀 오늘 이십칠 득점 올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의 가로채기에 이어서 아, 참 운동 능력도 좋고요. 시원시원합니다. 길쭉길쭉하고요. 후반으로 갑니다. 전반은 오케이씨가 앞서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포쿠셰프스키의 스크린을 받은 기디의 패스, 자, 리턴 패스, pick and pop에서 포쿠셰프스키. 이번에도 이번에는 포쿠셰프스키가 넣지 못한 것, 에런 위긴스의 엄청난 운동 능력입니다. 포쿠셰프스키도 오늘 십육 득점에 열네 개의 리바운드 잡아냈어요. 자, 제일런 브라운이 자, 거의 땅에 닿기 직전에 던진 fadeaway가 들어갔고요. 자, 이 두 점 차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아, 이 수비는 뭔가요? 테이텀이 골밑에 완전히 무주공산이었어요. 스마트 오늘 여덟 개 어시스트 뿌렸습니다. 마지막 클러치 상황에서도 샤이를 상대로, 어, post move 전환 이후에 음, 득점에 성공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홈에서 보스턴 셀틱스가 아, 역전승을 거둬냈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다음 경기 만나보시죠. 바로 샌안토니오 스퍼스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경기.
Steph Curry arrives on one team Celtics
오늘 워리어스의 레전드인 팀 하더웨이 저지를 입고 출근하는 스테픈 커리의 모습입니다. 앤드류 위긴스가 조던 풀에게, 오늘 탐슨이 하루 쉬기 때문에 탐, 어, 조던 풀이 스타팅으로 나왔는데요.
Smart
딥 쓰리까지 들어갑니다.
Steph Curry loves this one.
오늘 무려 삼십육 득점, 어, 시, 시즌 하이 퍼포먼스를 펼쳐줬습니다.
Warriors leading the way thirty-one
커리 좋아하고 있네요.
In second quarter highlights, Draymond Green to Wiggins for three more.
자, 이번에는 앤드류 위긴스가 드레이먼 그린의 어시스트를 받아서 사십오 도 삼 점 슛이었고요.
Then Green Curry for a deep three of his own.
또다시 스테픈 커리의 deep 쓰리 들어갑니다.
Warriors leading on
스테픈 커리는 오늘 십육 득점이었습니다.
Into quarter highlights, Green dropping it off
네, 후반전 경기 한번 만나보실게요. 오늘 사실 이 경기는 삼 쿼터에 경기가 끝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grabbed five rebounds and five assists.
자, 아주 디그린의 감각적인 패스 top에서 스테픈 커리의 삼 점 슛이었고요.
Then was a lob to Wiggins in transition for
어, 느끼시겠지만 샌안토니오의 오늘 하이라이트 필름 거의 없습니다. 앤드루 위긴스, 조던 풀의 패스였습니다.
this time driving baseline for
자, 조던 풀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베이스라인 돌파에 이은 and one 플레이까지. 자, 팀 하더웨이, 미칠 리치몬드, 크리스 멀린, 런 티엠씨 멤버들이 경기장을 방문했는데 워리어스가 모처럼 디펜딩 챔피언의 면모를 보여주며 굉장히 강력한 경기력을 뽐냈습니다.
off of that
네, 오늘 펼쳐진 다른 경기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토론토 랩터즈와 디트로이트 피스톤즈의 경기, 토론토 랩터즈가 백십오 대 백십일로 승리를 거뒀는데요. 어, 오늘 토론토는, 어, 시아캄도 빠졌고요. 밴블릿 그리고 게리 트렌트 주니어까지 주전이 세 명이나 빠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정에서 디트로이트를 잡아내는 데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오늘 깜짝, 어, 스타가 탄생했는데요. 달라노 반톤이라는 선수예요. 이십칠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주전 가드로 나와서 말이죠. 크리스 부쉐이도 벤치에서 나와서 이십 득점을 폭발을 시켰습니다. 디트로이트 피스톤즈는 제이든 아이비가 이십칠 득점을 기록했지만 패배하고 말았고요. 오늘 경기는 디트로이트가 베글리가 선발로 출전을 했고 베이가 식스맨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어, 스튜어트가 몇 분 뛰지 않고 그냥 베이가 사실상 주전같이 삼십 분을 뛰는 모습이었고요. 토론토 랩터즈의 어떤 위장 선발, 마치 김성근 감독님이 생각나는 위장 선발로 오늘 오토 포터 주니어와 음, 테디어스 영이죠. 이 선수들이 나왔는데 오토 포터 주니어도 십이 분밖에 뛰질 않았고요. 테디어스 영도 주전 센터로 나와서 이십육 분을 소화를 하면서, 하지만 진정한 주전은 크리스 부셰이였다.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반톤의 인생 경기였는데요. 포지션상은 이제 포워드인데 뭔가 단단한 가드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순간에 스틸을 기록하는 등 어떤, 어, 디트로이트의 약하디 약한 가드진을 잘 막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베글리는 선발로, 어, 나왔지만은 위치 선정이나 골밑 활약은 굉장히 좋았는데 골밑 수비가 너무 약하고 마지막 클러치 순간에, 어, 리바운드를 흘려버리면서 아쉽게 경기를 놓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비 옆에는 역시나 커닝햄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느끼게 됐던 경기다. 아, 이렇게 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샬럿 호네츠와 올랜도 매직의 경기입니다. 샬럿은 지금 이제 라멜로볼이 돌아와서 드디어 첫 승을 거뒀습니다. 아, 라멜로볼이 십칠 득점에 어시스트 아홉 개를 배달을 했고요. 메이슨 플럼리가 맹위를 떨쳤어요. 십팔 득점에 십 리바운드, 그리고 켈리 우브레 주니어도 십육 득점. 뭔가, 어, 골고루 십 득점 이상을 넣은 선수가 무려 일곱 명이나 될 정도로 아주 좋은 농구를 펼쳐줬습니다. 원정에서 말이죠. 지금 파울로 벤케로는 결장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결장을 했고요. 웬델 카터 주니어가 이십 득점으로 분전을 했고 바그너도 이십삼 득점으로 맹위를 떨쳤지만 홈에서 반케로 없이 라멜로볼이 돌아온 샬럿을 상대하기에는 조금 역부족이었던 모습이었고요. 엘에이 클리퍼스가 휴스턴 원정을 떠났습니다. 어, 이 경기 역시도 원정팀이 승리를 했네요. 오늘 원정팀들이 많이 경기를 잡아내는 모습이었는데요. 폴 조지가 야투에서는 조금 부진했지만 이십이 득점을 기록했고 레지 잭슨이 십칠 득점으로 그 뒤를 받쳤습니다. 노먼 파웰 십칠 득점, 터렌스 맨 십사 득점, 벤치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올린 선수가 무려 세 명이나 있었습니다. 휴스턴 로켓츠는 오늘 제일런 그린이 이십오 득점으로 분투했고 케빈 포터 주니어도 이십 득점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이 원투펀치가 어, 더 좋은 모습, 더 성장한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오늘 그런데 케빈 포터 주니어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자유투 열다섯 개 중에 일곱 개를 놓쳤어요. 샤킬 오닐인가요? 오십삼 퍼센트의 자유투 성공률을 기록을 했고 이 팀의 삼 점슛 성공률도 삼십 퍼센트에 그치면서 클리퍼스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홈에서 말이죠. 올 시즌, 어, 레이커스와 함께 최하위 결, 어, 경쟁을 펼치고 있는데 휴스턴 로켓츠가 아마도 어, 안 좋은 측면에서 한 걸음 더 앞서가는 모습이었어요. 자, 제가 어제 빅매치로 꼽았던 경기죠. 어, 애틀란타 호크스와 밀워키 벅스의 경기. 어, 아데토쿤보가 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애틀란타 호크스가 원정에서 밀워키 벅스를 잡아냈습니다. 자, 오늘 애틀란타 주전들이 다 어마어마한 활약을 했어요. 디안드레 헌터도 이십사 득점으로 활약을 했고, 어, 트레이 영도 이십일 득점, 그리고 클린트 카펠라도 십구 득점 십 리바운드로 더블 더블 기록했고요. 디존테 머레이는 뭐 늘 꾸준합니다. 십구 득점에 팔 리바운드 오 어시스트였습니다. 밀워키 벅스입니다. 안테토쿤보가 오늘 이십칠 득점을 기록을 했지만 턴오버를 무려 여덟 개를 기록을 했어요. 어시스트 숫자는 네 개밖에 되지 않는데 턴오버가 여덟 개였다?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오늘은 다른 선수들의 지원 사격도 조금 부족했습니다. 브룩 로페즈가 오늘은 조금 부진했습니다. 십이 득점으로. 그리고 제본 카터도 주루 할러데이의 공백을 오늘은 메우지 못하는, 아, 모습이었습니다. 네, 판타지 리거스 떡상픽, 오늘 이 선수를 빠뜨릴 수가 없겠죠. 달라노 벤턴입니다. 자, 이십칠 득점에 사 리바운드 사 어시스트 스틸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게리 트렌트 주니어는 지금 좀 긴장을 해야겠죠. 어, 계속 야투 감각이 최근에 좋지 않았는데 이렇게 어떤 갑툭튀하는 선수가 나온다면 트렌트 주니어가 복귀를 해서도, 어, 조금 긴장을 하면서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모습이고, 아, 이 토론토 랩터즈는 depth가 올 시즌 굉장히 좋아요. 이 닉 널스 감독의 경기 어떤 성향이 주, 벤치 선수들을 잘 활용하지 않는 것인데, 지금 보면 오늘 나온 선수 중에 오토 포터 주니어, 테디어스 영, 이런 반톤 선수, 크리스 부셰이, 뭐 코로코 이런 선수들 다 음, 벤치에서 나온 선수들인데 굉장히 잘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depth를 활용한다면 올 시즌 더 높은 곳으로, 어, 도약할 수 있는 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제 시아캄 밴플릿이 돌아온다면 토론토 랩터즈가 올 시즌에 정말 꿈꿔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경기였습니다. 두 번째 떡상 픽 선수입니다. 테오 말레돈 선수입니다. 이 선수 지난 시즌에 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에서 뛰었고, 어, 시즌 막판에는, 어, 뭐 오케이씨가 탱킹 노선을 타면서 이 선수가 자주 나왔는데 되게 잘했어요. 스탯이 좋았어요. 오늘도, 어, 샬롯 호네츠의 벤치에서 나와서 십사 득점, 그리고 리바운드 어시스트 세 개씩, 그리고 스틸도 두 개를 기록했습니다. 상당히 다재다능한 선수고 공격력만큼은 나쁘지 않은 선수라 뭐 라멜로볼의 백업이라든지 테리 로지어의 백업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출전을 하면 아마도 더 좋은 모습을, 좋은 스탯을 뽑아줄 수 있는 선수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떡상픽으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자, 데일리 엠브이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열한 경쟁을 펼친 후보는 마이애미히트의 뱀 아데바요였습니다. 삼십 득점에 십 리바운드 기록했고 또 클러치에도 활약이 좋았지만 오늘 이 선수를 이기기엔 힘들었습니다. 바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new brother 조던 풀이었습니다. 엠브이피 축하드립니다. 삼십육 득점에 삼 점슛 다섯 개 꽂았고요. 야투도 무려 스무 개 중에 열세 개를, 어, 집어넣었습니다. 어, 중간, 경기 중간에 클레이 탐슨이 뭐 현지 중계진들이랑 인터뷰하는 모습이 보였는데, 아, 막 웃고는 있는데 그 속에서 어떤 생각을 할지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클레이 탐슨이 빠진 경기에서 어, 워리어스가 오늘 드디어 본인들의 경기스러운 어떤 그런 삼 쿼터 garbage 경기를 만들어냈고, 조던 풀이 오늘은 뭐 스테픈 커리도 어, 좀 쉬세요 형 뭐 이러면서 음, 아주 훌륭한 경기력을 뽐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마진이 무려 플러스 삼십삼 점이었고요. 스틸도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엠브이피 조던 풀 축하드립니다. 자, 내일의 빅매치 꼽아보도록 하죠. 내일은 다섯 경기밖에 없어서 이게 빅매치를 꼽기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재밌을 것 같은 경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자, 첫 번째 경기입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의 경기예요. 이 경기는 이런 의미가 있죠. 자모란트와 아, 자이언 윌리엄슨 이공일구 드래프티 일, 이 번 픽끼리의 대결이죠. 지금 리그 내 위상이 둘 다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자모란트가 부디 결장 없이 나와서 어, 두 선수의 어떤 하이라이트 필름들을 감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엘에이 클리퍼스와 댈러스 매버릭스, 폴 조지와 돈치치의 대결이죠. 루카 돈치치는 지금 뭐 어, 엠브이피 레이스를 열심히 가고 있는 중이고, 폴 조지도 최근에 폼이 많이 올라와서 리그를 대표하는 두 선수의 맞대결이 굉장히 재밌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내일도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뵙죠.